야당역의 여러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으면서 숲세권을 가슴 안에 품을 수 있는 현장, 우리 집 맞은편에 황룡산 숲전망을 모두 누릴 수 있어서 이 복층 테라스에서 멀리 가지 않고 캠핑처럼 즐길 수 있는 곳을 오늘 소개해드리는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복층 테라스는 이후에 완공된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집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운정역, 야당역 양방향으로 다 갈 수 있고요. 걷지 마세요. 마을버스 타세요. 야당동의 숲세권 거리에 우리 집이 위치해 있는데요. 집에서 십 초만 걸어 나오시면 바로 편의점. 우리 집의 공동현관에서 나오면 바로 지하 주차장하고 연결되는데요. 세대별로 한 대씩 한 대씩 될 수 있는 지하 주차장 백 퍼센트 공간이고요. 센서식으로 전등이 나오고요. 눈과 비를 전혀 맞지 않아요. 바깥에 오늘 비가 오는데 비 한 방울도 안 맞았어요. 중요한 건 주차 차단기까지 있어서 우리 세대 아니고는 주차 못합니다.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안녕하세요. 하마티비 꼼장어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세개동 이십사 세대로 이루어진 신축빌라 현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미 야당동 동패동에서 인정받은 아주 유명하고 고급스러운 럭셔리 빌라예요. 경의중앙선 야당역까지 일 킬로미터, 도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걸리고요. 자가용으로는 자유로, 제이자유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설문아이씨가 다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후에는 김포 관산도로까지 이쪽으로 연결이 될 예정이라서 자차, 대중교통 모두 다 잡은 현장이고요. 제가 오늘 이 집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최근에 운정과 야당의 고급 럭셔리 빌라 중에서 대형 평형의 가격대가 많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사억대가 아닌 아직 삼억대 중반의 기준층, 그리고 사억대 중반의 복층과 테라스 세대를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오늘 집 소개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랑 같이 바로 집 보러 가시죠. 지금 보여드리는 공간이 전실인데요. 전실이 완전 큽니다. 왼쪽 편에요, 신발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한 칸, 두 칸, 세 칸인데 좁은 폭이 아니라 아주 광폭의 신발장이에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신발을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구조의 신발장이 총 세 칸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신발장이 끝이 아니라 전실 안쪽에 또 다른 공간이 있죠. 팬트리룸 공간이 있어요.
오, 이거 뭐예요?
어, 여기가 팬트리 룸 공간인데요. 골프백, 아이들 장화, 우산, 여러 가지 전실에서 수납해야 되는 짐들 있죠. 여기다 쏙 넣으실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해 놨어요. 바로 실내를 보러 들어가시겠습니다. 보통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달려있는 공간에 여기는 여닫이 도어가 들어가 있네요. 따라와 들어보시죠. 중문을 통과해서 저는 지금 실내에 들어와 있는데요. 바닥에 헤링본 무늬로 이렇게 격자 무늬로 바닥에 쭉 시공이 되어 있어요. 통일성 있게 방과 거실, 주방까지 다 되어 있는데요. 전 지금 이 복도식 구조에서 삼 번 방, 이 번 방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번 방 먼저 보러 들어가시죠. 제가 지금 서 있는 공간이 이 번 방인데요. 이 번 방이 완전 길고 넉넉해요.
이거 안방 아니에요?
어, 안방인데.
<laughs> 너무 큰데?
<laughs> 제가 좀, 제가 좀 이따 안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왜 크냐면요. 폭이 무려 이 미터 팔십, 그리고 여기 길이가요. 여기까지가 삼 미터 팔십이고요. 라이언 서 있는 그쪽 공간 있죠. 거기까지는 사 미터 오십 정도 나와요.
음, 여기다 코너 선반 같은 거 놓으면 딱 좋겠네요.
현재 거기도 약간의 선반 공간이 지금 디피가 되어 있죠. 그렇게 설치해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이 방 자체는요, 아이방으로 주셔도 되겠죠. 아이들 둘한테 침대방 혹은 공부방 주셔도 좋겠고요. 그냥 성인 혼자가 쓴다 하더라도 널찍하게 쓸 수 있어요. 요 위치에다 싱글 사이즈 침대, 여기다가는 붙박이, 옷장, 그리고 요쪽에는 책상까지 다 두실 수 있는 낙낙한 이 번 방 보여드렸습니다. 이 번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옆에 삼 번 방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지금 이 공간이 삼 번 방인데요. 삼 번 방 같지 않네요.
여기 방들은 다 파스텔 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좀 화사한데요?
오, 어떻게 그 뿜뿜 그 느낌을 딱 느끼셨네요. 여기는 중문에 있는 도어부터 그리고 각 방의 벽지 그리고 주방의 톤 자체가 다 파스텔 톤을 지향을 해서 시공을 해놨어요. 따뜻하고 로맨틱한 그런 느낌이죠. 여기 공간이 넉넉한 삼 번 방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폭이 역시 이 미터 팔십 나오고요. 요 길이가 삼 미터가 나와요. 안에 조그만 공간이 더 있거든요. 잠깐 요렇게 들어보실래요? 식물 있잖아요. 요 공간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가 있어요.
네. 어, 오십 센티미터면은 여기 장 같은 거 짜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이불장이나 붙박이, 미니장 이렇게 짜서 놓으시면은요, 딱 맞는 사이즈로 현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서재로 쓰셔도 좋겠고요. 아이방 그리고 드레스룸 어떤 용도로 쓰셔도 적지 않은 삼 번 방이었어요. 저는 지금 실내에 있는 두 개의 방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여기 서 있는 데가 메인 욕실인데 메인 욕실에서 목소리가 울려요.
폭도 되게 넓은 것 같은데요?
어? 눈대중 정확하네요. 여기가 넉넉한 이렇게 메인 욕실인데요. 이 꼼장어가 두 팔을 딱 벌렸을 때 딱 닿는 정도니까 폭은 예상하신 것처럼 넉넉하고요. 여긴 또 좋은 게 바닥이 확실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에요.
딱 봐도 까끌까끌해 보여요.
진도 안 나가요. 여기 보시면요, 건식과 습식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에 대해서 단차를 주었는데 확실히 오 센티미터 정도 넉넉하게 단차를 두어서 여기 변기 공간은요, 건식으로 이용하시고요. 보통은 이 세면대 공간까지도 건식 공간으로 놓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사실 세면하면서 물이 많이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습식으로 아예 따로 분류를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 벽면 보시면요, 테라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테라조 타일 왜 많이 쓰는지 아세요?
왜 많이 했어요? 비싼 건가요?
어, 가격대가 좀 나가는 것도 맞는데요. 욕실이 물때도 많이 끼고 청소할 곳들이 많아요. 테라조 타일을 쓰면은요, 어차피 청소는 하긴 하지만 조금만 청소해도 깔끔한 느낌이 나요.
팀장님네 집도 테라조 타일인가요?
어떻게 알았어?
오, 역시 살림 잘하시니까.
나 지금 뼈 맞은 거야?
네.
나 지금 뼈 때린 거야?
<laughs>
아, 뼈 맞았네. 전체적으로 메인 욕실 고급스러운데요. 해바라기 수전하고 샤워헤드, 그리고 이렇게 간이 선반 들어가 있고요. 욕실의 선반 자체도 대리석을 썼어요. 마블이 잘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대리석 진짜예요?
진짜죠? 왜 내 말 못 믿어, 이 양반아. 거울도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나 자신을 비춰볼 수 있다는 거. 수납함도 보통 이런 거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아래 하부장까지도 또 넣어놔서 이렇게 디퓨저라던가 뭐 휴지 이런 것들 놓으시기가 괜찮아요. 넉넉하고 고급스러운 메인 욕실 보셨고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공간, 옆에 있는 또 다른 히든 공간이죠. 같이 가시죠. 라이언, 내가 얘기했죠? 빌라에서는 수납 공간 그리고 이렇게 확장이 필요한 서비스 공간이 진짜 중요하다는 거.
요거 사 번 방 서비스 공간인가요?
사 번 방 우리 그렇게 가기야?
거의 방급인데요, 이 정도면.
예, 거의 방급으로 나오는 서비스 공간인데요. 다용도실이 아주 큰 사이즈로 나왔고요. 정중앙에 이렇게 배수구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수전이 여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요 보일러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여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 워시타워 놓으시기도 괜찮고요. 전기 콘센트가 하나, 두 개 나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를 더 추가로 장착해 놓으셔도 되겠고요. 선반을 짜서 추가적인 어떤 짐 수납을 하시기에 괜찮은 다용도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용도실 공간까지 다 보셨는데요. 이제는 이 집의 거실하고 주방, 메인 공간 보러 가실게요. 따라오시죠.
팀장님 뭐 하세요?
나? 내 작품.
자, 이게 작품이라고요? 팀장님이 그리신 거예요?
나 문화센터 다녔잖아. 그 현대백화점 부천점 나 다녔잖아. 왜 그래?
에이, 두 번밖에 안 다녀셨잖아요.
너 구독자님들 앞에서 나 지금 두 번째 뼈 때리는 거야?
맨날 안 가는 거 아는데. <laughs>
그만하자. 복도식 구조의 장점은 거실하고 주방이 대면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공간을 쓸 수 있다는 게 아주 장점이죠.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디귿자형 주방 동선이 나오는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매립되어 있는 빅 사이즈 싱크 볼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거지를 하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도 할 수 있고 여기다가 음식도 차려주실 수 있고 식탁으로 대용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주방에는 수납이 참 중요해요. 벽면 위에 상부장 다 올리브 그린 톤으로 싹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후드도요, 안쪽에 다 매립되어 있어요. 아래 하부장들도 아주 큼직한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에는 아주 최적화되어 있고요. 광파 오븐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밥솥 들어가는 공간, 그 외에 기타 수납 공간들 여유 있게 다 들어가 있고요. 도장 제품으로 했습니다. 필름지로 시공한 주방이 아니라 고급 주방이에요. 여기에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버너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겨울 시즌이 다가오다 보니까 국이랑 찌개 많이 끓여 드시죠? 그때는 가스가 화력이 최고입니다. 보통 주부님들이 가스로 이렇게 조리를 하실 때 벽면을 보면서 이렇게 답답하게 요리를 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뒤에 환기창 있네요.
어떻게 메인 눈이야? 나보다 더 빨리 봤어요?
곰탕을 끓였으면 환기를 시켜야죠.
아, 그렇죠. 곰탕을 드셨으면 환기를 좀 시켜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픽스 창이 아니라요, 아예 통창으로 이 꼼장어의 두 팔 벌려가 훨씬 넘는 정도의 긴 폭으로요, 창문을 다 여닫으실 수가 있어서 완전히 크게 환기를 하실 수 있는 구조예요. 항균 도마 살균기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보통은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요. 수저 뭐 다 넣으실 수 있도록 아주 넉넉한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제 작품이 놓여 있는 곳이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만 냉장고 두면 살짝 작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봤던 다용도실에다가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 세 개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요.
김치냉장고. 네.
그쪽에다 넣으셔도 좋겠고요. 자, 이 아일랜드 테이블 말고도 나는 식탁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요, 이쪽에다가 살짝 더 연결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한 사 인용 식탁 두면은 딱 적당하겠네요.
어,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 자체로를 그냥 이 아일랜드 식탁 자체를 그냥 식탁으로 쓰신다라고 하면 바 의자를 한 네 개 정도 놓으셔도 괜찮겠어요. 지금까지 주방을 잘 보셨고요. 이번에는 맞은편에 있는 거실 보도록 할게요. 지금 서 있는 공간은 거실이에요. 대면형 거실이다 보니까 완전 넓어요.
왕거실인데요, 왕거실.
왕거실이죠. 여기는 삼십사 평하고 삼십오 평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넉넉한 거실이에요. 보통 한 서른여덟 평 기준에서 보실 수 있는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은 테라스 세대인데요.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밖에 테라스에 나가서 이렇게 뛰어다니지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테라스 세대는 다시 한번 촬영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주 넉넉한 테라스가 이쪽으로 아주 크게 설치될 예정이고요. 제 머리 위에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간접 조명이 다 시공이 되어 있어요. 거실이 넓다 넓다 했는데 어느 정도 넓은지요? 사 미터 사십 나오는 폭이고요. 거실에서 주방까지 칠 미터 팔십이 나옵니다.
와, 주방까지가 상당하네요.
예, 정말 큰 거실과 주방을 보셨고요. 이번에는 제가 아트 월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트 월은 회색 톤으로 무늬목 시공이 되어 있어요. 티비, 서재 이렇게 쓰셔도 괜찮아요. 잘 어울리는 구조고요. 이번에는 소파월 보여드릴게요. 소파월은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벽면이 좀 심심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우리 그렇게 심심한 사이 아니죠? 벽면 자체를 그냥 놔둬도 되는데, 네.
오, 왜 숨겨놨어요, 이 좋은 거를?
어, 오기 전에 숨겨놨어. 어, 좋은 건 다 숨겨놔요.
시원시원하게 개방감 있는 샤시를 추가를 해놨어요. 환기도 잘 되는 구조라서 소파홀이 심심하지 않아요? 지금까지 거실을 잘 보셨고요. 저는 거실 안쪽에 있는 이번에는 정말 메인이 되는 공간 안방을 볼게요. 지금 서 있는 공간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정중앙에 킹 사이즈 침대가 들어가 있어요. 그렇지만 옆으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의 공간이 있고요. 저 안쪽에는 더 넓은 폭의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공간 폭이 여유가 있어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통창 현대 엘엔씨 제품으로 이중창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까 거실의 소파월에도요, 창호가 나 있었잖아요. 안방에도요, 같은 타입으로 이렇게 실시를 해놨어요.
어, 여기도 <laughs> 계속 숨겨놓네요, 이 좋은 거를.
어, 자꾸 숨겨놓는데요?
그냥 바로바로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그러기는 싫은데요? 안방은요, 이 샹들리에 조명부터 전체적으로 벽지도 파스텔 톤이 되어 있고요. 몰딩까지도 제 머리 라인으로 다 둘러놔서 고급스럽고 멋있어요.
여기 안방은 핑크핑크하네요.
어, 핫 핑크핑크하죠? 안방 공간이 여기서 끝난다고 보시면 안 돼요. 다른 공간이 있어요. 옷은 어디다 놓을까요? 바로 이 공간이죠. 드레스룸 따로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도요, 방 하나 크기가 나올 정도예요.
이럴 줄 알았어요, 여기.
어, 이제 나 좀 안 해.
그쵸. 이 정도 크게 드레스룸 나와야죠.
응. 그럼요. 이렇게 수납, 팬트리 다 들어가 있고요. 서랍장까지도 다 있기 때문에 한 계절 정도 옷 입으실 것들은 다 수납이 가능한 구조고요. 그리고 또 이만큼 여유 공간이 있잖아요. 그럼 구독자님들은 보통 이 공간을 허비하질 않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서랍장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따로 넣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바깥으로 역시 환기창 따로 있습니다.
여기 어딜 가나 환기창이 다 있네요.
드레스룸도 환풍이 잘 돼야 돼요. 통기성이 좋은 드레스룸 보셨고요. 지금까지 이 집의 모든 공간들을 다 보셨고요. 이제 이 집에 대해서 정말 아셔야 되는 내용들을 나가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집은요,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세개동 이십사 대로 지어진 고급 신축 빌라 현장이에요. 일전에도 몇 번에 거쳐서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가 조성되었었는데 그때마다 아주 빠르게 완판이 되었던 인기 현장이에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야당역까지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가 걸리고요. 집 입구에서 한 일 분 정도 걸어가시면 마을버스 정거장이 있어요. 운정역, 야당역 양방향으로 다 가실 수 있고요. 야당역까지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 현장은 테라스 세대, 기준층 세대, 복층 세대 모두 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이 현장의 분양가를 오픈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테라스 세대는 사억대 중반, 기준층 세대는 삼억대 중후반, 복층 세대도 사억대 중반에 위치하고 있고요. 실입주금 너무 중요하죠. 요즘 파주가 전체적으로 조정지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대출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대출이 좀 더 규제가 되는 상황인데 여기 현장은 대출 걱정하지 마세요. 실입주금 오천만 원으로 기준층 입주하실 수 있고요. 일 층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 모두 실입주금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세요. 대출 가능 금액은 개인의 신용별로 약간의 차등이 있기 때문에요. 저 하마티비 꼼정한테 연락 주시면요, 제가 정확하게 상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가을 이사철을 맞이해서 고양시 그리고 파주시에서 꿀매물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예정인데요. 제 영상을 구독하시면요, 그 집들을 아주 빠르게 보실 수가 있으세요. 앞으로도 고양시 파주시의 꿀매물들을 빨리 영상으로 촬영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전한 주택 분양 길잡이 하마티비의 꼼장어였습니다. 꼼!